안녕하세요. 이십 대 영어 시작하기 Summer 입니다.
안녕하세요. Wonji!
<laughs> 오늘은 우리 발음 삼 단 해볼게요. 삼 단 발음.
네.
어, 오늘은 진짜 짧은 사람들이 잘 못한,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L 발음이 한국어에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음. 네.
근데 L 발음은 있거든요.
네.
근데 L이 뒤에 갔을 때 시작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rice처럼 <laughs> 이, 이 할 때 L이 앞에 나오잖아요.
아. 아, rice 저번에 했었죠. 저, 저, 저번 편에. 이. 네.
L, L 자체가.
음.
근데 이게 뒤로 나왔을 때는 우리가 그 발음이 없어요.
그럼 무슨 발음이에요?
밀크, 밀크.
밀크! 밀크!
밀크 이렇게 발음하면 안 돼.
그럼요. 밀크.
밀크에서 밀크라고 발음할 때 어, 우리가 틀린, 틀렸다고 지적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일단 크를 그렇게 늘 강하게 발음 주면 돼.
아.
어. 그러니까 크, 크, 이 정도까지만, 응, milk, milk. 근데 L 발음이니까 지금은 하는 게 L이 어, milk.
네. 음.
뭔가 들려요? 뭔가 이게 뭔가 다르지?
뭔가 달라요. 밀크 같아요, 밀크.
약간 미역 같죠? 미역.
아, 미역크.
미역 해봐요. 미역.
미역.
끝났을 때 미역하고 끝났을 때 혀에 혀가 지금 어떻게 근육이 어떻게 생성되었는지 어떻게 형성을 하고 있는지 느껴봐요. 미역.
미역. 미역.
멈춰. 미역에서 멈춰봐요.
미역.
멈추면 지금 tip of the tongue, 그러니까 tongue, 혀의 끝이 어디가 있어요? 미역.
미역. 어, 근데?
아래 있지?
네.
그리고 혀의 뒤쪽 뒤에는 어디가 있어요?
미역.
미역.
어, 위에 있어요, 위에.
위로 올라가 있죠?
야, 이런 모양이에요.
그지?
아, 이, 이런 모양.
지금 이게 입이야. 오, 이게 입이에요.
<laughs> 네.
이게 이빨, 이빨 이렇게 있다고 쳐봐.
네.
옆에서 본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tongue이 이렇게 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음, 미역.
응, 근데 milk는 이 끝나는 발음이 이 앞에 tip, the, tip of the tongue, tongue, 그러니까 혀, 혀의 끝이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예요. milk. 그래서 milk.
미역. 아, 오! 나 방금 한 것 같아요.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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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미역.
어, 오, 어, 비슷해, 비슷해.
미역.
그래서 발, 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역.
이렇게, 미역, 미역, 어, 이렇게.
미역. 미역.
Tip of the tongue가 이렇게 올라가요.
아.
그럼 밑에는 이렇게 좀 내려가요.
미역.
혀가 뒤에는 이렇게 올라가요. milk,
미역.
milk, 그러니까 milk.
미역. 미역.
어,
어! 어!
어, 됐다.
나, 나 한, 한 달만 있으면 영어 엄청 잘할 것 같아요. 발음, 발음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한국말 발음보다 영어 발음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한국어 발음.
<laughs> 네, 이십 대에 한국어 시작하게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그래서 milk, milk 됐어요?
음. 네.
다시 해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미, 아, milk?
어!
음.
크를 좀 이제 살짝 되게 약하게 짧게 해주면 milk.
좀, milk,
더 얇, 더 크를 더 짧고 약하게.
milk, milk, milk,
응, milk. 근데 mir, mir, mi 다시 해봐요.
mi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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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lk.
milk, milk 해봐요. milk 할 때 혀가 어떻게 생겼는지 봐.
<laughs>
혀, 혀의 끝이 여기 뒤에, 응, 여기 와 있어야 돼요.
네. 아, 어, 맞아요.
milk.
milk.
그리고 뒤에 혀 뒤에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달, 네.
다시 해봐요.
milk.
어. 이게 처음에는 조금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오.
왜냐면 우리가 안 사용하던 혀의 그 부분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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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어를 하면서.
네.
근데 잘 안 돼. 그래서 어, 숙제!
어.
미안해요. 연말인데 숙제 줬는데 이거 근데 이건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이거는 milk.
제가 처음에 R이랑 L 발음을 공부할 때 하루에 한 백 번씩 연습했던 것 같아요. 막 그냥 버스 타고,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가면서 mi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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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lk 이렇게 계속 백 번?
오. 아, 이거 쉽겠다. 네. 음. A, a, a cup of milk.
천 번 할래요? <laughs>
<laughs> A cup of, a cup of milk.
그 팁 두 번째, 컵, 컵가 아니고요.
안 되네. 단어로 하니까 또 어려워. 아, 문장으로 하니까.
컵, 컵, 컵,
Cup, cup, cup. A cup of,
cup of, a cup of, 어, 어, 어.
cup of, a cup of milk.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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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Of, of, 어.
되게 약간 a cup of milk.
A cup of milk.
어!
어, 나 장난 아니야. 나 방금 들었어요.
어머, <laughs> 잘했어.
장난 아니야. <laughs> 장난 아니야. 어, 장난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이십 대 시작하신 분들 할 수 있어.
으아.
Wonji님도 한다.
오, 오 분 만에 고쳤어요.
밀크 발음했다, 오 분 만에.
아, a cup of, 어, 영, 어, 문장으로 하니까 더 재밌어요.
어, a cup of milk.
다음에 저희 문장으로 이제 좀 연결해서 발음 바꾸는 이런 거죠.
그래요.
아까도 cup, 오, of나 이런 게 없어지잖아요.
억양까지? 어, 응, 응, 응.
묻히잖아요. 그런 거.
맞아, 맞아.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지금 말할 때도 제가 한국 사람들은 이러고 뒤를 이렇게 끌었죠.
음. 음. 아, 어.
들은.
음.
근데 미국은, 아니, 그러니까 영어는 이걸 끌지 않아요. 되게 짧아요. 그래서 a cup of milk,
음. A cup of milk.
milk. 오!
나 원어민 같지 않아요?
오, 잘한다.
<laughs> 장난 아니야. 나, 어, 어, 나 이거 연습 재밌어서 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하고 따라 하고 계신가요? 오, 짱이다. 어, a cup of milk. 이거 계속해, 그러면.
아, 단어 외울 때 이제 저번에 시간 한 그 유성음하고 그 네이버 사전 같은 데 발음 들리잖아요.
응. <gasps> 응, 응, 응.
이제 좀 더 구조적으로 들릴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맞아.
진짜 어, 아는 만큼 들린다.
왜 그렇게 들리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아는 만큼 들린다.
단어부터 발음을 고쳐나갑시다.
아, 짱이다.
문장보다 단어.
맞아요.
음. 음.
그리고 어, 그 우리가 또 제가 이거 하면서 연관된 건데 그래서 이렇게 끌지 말고 끝에를 끌지 말고 살짝 살짝 해주는 듣다 보면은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어떤 예문이 있을까? 음, 예를 들어 drive를 해요.
음.
그러면 한국식으로 발음하면 드라이브, 드라이브, 브 이렇게 하잖아요.
드라이브. 이렇게. 네, 네.
드라이브.
네.
이게 아니에요.
그럼요?
끝은 항상 줄여야 돼요. drive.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유성음과 무성음.
Drive.
드, 그죠?
아, D도 드라, 주.
드, 어, drive.
아, 아까 D R이 붙으면 G으로 되지 않나요?
음, D랑 R이랑 붙으면 이게 주, drive, drive.
주. 음. Drive, drive,
V 더 약하게 해봐요.
drive. 아! 또 된 거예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drive, drive.
Drive.
응.
음, drive.
그런 식으로 되게 의식적으로 끝에 발음을 진짜 안 하려고 노력해 주세요.
처음엔 조금 오버하면서 연습해야 되겠죠. 맞아, 맞아.
엄청 먹어요, 진짜 처음에.
막, 음, 막 저번에도 뭐였더라?
막, <laughs> shit.
이게 shit 이렇게 했잖아요.
어, 잘했다.
아, 나 그거 다시 보기 했다니까요. 우리 우리들 다시 보기 해가지고 그럼요.
공부했어? 아, 아.
아이고, <laughs> 귀걸이 맞았어요.
귀걸이 오늘 산 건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아 다시 보기로 나 계속 따라했어요.
아우, 되게 아파. 귀 찢어진 줄 아네요. 어.
뭔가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늘어, 늘어, 되는 것 같아요.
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이십 대 시작했어도 우리가 음성어 공부를 조금만 할 수 있으면 진짜 말 조금만, 저는 제가 원어민 정도는 아니거든요.
음, 음. 어, 뜨거다.
당연히.
음.
왜냐면 전 이십 대 시작해서 공부를 했고 사실 외국에 유학을 나간 게 제가 대학원을 간 게 스물일곱 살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늦게 간 거예요.
오, 네.
어학연수를 스물두 살인가 한 살 때 가긴 했는데 육 개월밖에 안 갔어요.
음, 오,
근데 이제 기, 말을 길게 하다 보면 내가 원어민이 아닌 건 알죠.
음,
실수를 할 수밖에 없고 틀리는 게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런데 뭐 살짝 인사 정도만 하면 이 사람들이 내가 영어를 되게 어렸을 때 배운 줄 알아요.
음, 오.
음, 아니면 아니면 미국에서 태어난 줄 알아요.
어, 약간, 약간 생긴 것도 교포스러운.
정말 처음 살짝만 하면. 교포. 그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laughs> 맞죠?
저 근데 미국 가기 전부터 그 얘기를 들었어요.
교포스러운. 그러니까요. 약간 박정현처럼. 맞아.
박정현 장.
<laughs> 약간 교포 같은 느낌이에요. 박정현.
제가 얼굴도 되게 많이 타는 편인데 얼굴 타면 끝나요.
아, 진짜요?
그럼 진짜 교포인 줄 알아요.
우간다 가면 진짜 더 타시겠다.
그죠.
그때 우간다에서 한국 왔을 때 친구들이 이제 배웅을 왔는데 고구려 고분벽화라고 <laughs> 진짜 그랬어요.
음. 네. 네.
아, 조심하세요. 선크림 많이 발라야 돼요.
네, 저는 예전에 여행 다닐 때 막 베트남 이런 데 갔다 왔거든요.
모자, 모자 이런 거 사가요, 하나. 응,
그래서 베트남에서 한국 사람들끼리 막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응, 응. 응.
근데 나한테만 사람들이 말을 안 시키는 거 자기들끼리 막 얘기하는데 아니요, 로, local 베트남 사람인 줄 알았대요.
교포인 줄 알았나? 베트남 사람이.
그래서 제가 나중에
Local. <laughs> 재밌다. 재밌다. Local 재밌다.
<laughs> 나중에 그, 그분들한테 아, 나도 막 얘기를 끼고 싶어서 저기요 이러니까 헉!
음. 어, 한국.
놀라면서 한국 사람이었냐며.
아, Korean이었어.
그래서 제가 생긴 게 좀 한국 사람처럼 안 생겼나 봐요.
음.
근데 어쨌든 발음 얘기하다가 그래서 어, 그래서 결론은 어, 지금 늦게 시작해서 삼십 대이신 분들이나 이십 대이신 분들이나 상관없어요.
음. 그, 또, 또 샜어, 또 샜어. 음.
발음 조금 못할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따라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좀 빨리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런 팁 같은 거를 좀 많이 듣고 그리고 음성학적인 부분을 많이 공부를 하면 충분히 따라갈 수가 있어요.
음. 진짜. 음. 진짜 충분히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금방 단시간에 바뀌어요.
어, 이렇게 a cup of milk,
또, a, a cup of milk, a, a cup of coffee.
어, a cup of coffee. 커피는 이게 이이잖아요.
네.
이이는 장모음이니까 커피가 아니고 <laughs> coffee, coffee, a cup of coffee.
아, 맞아. 이, coffee, coffee, a cup of coffee.
음, cup of coffee.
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진짜 짧은 거였는데 어, 기억해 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이 발음 계속 계속 해도 안 되면 계속 반복하면서 계속 청취하시면서 들으면서 따라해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저, 그리고, 어, 정인, 썸머님, 우간다 잘 가시고, 우, 우간다에서도 계속 됩니다.
네. 우간다에서 제가 우간다 배경을 배경으로
좋아요. 초원 잔디밭에서 해주세요. 쨍쨍한 햇빛과 야외 촬영으로.
좋아요. 어, 제가 집에서 집을 구했는데 그 야외 촬영으로 좋게 찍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그럼요.
우간다 배경으로.
궁금하신 점은 이메일로
start english twenty at gmail dot com.
com 그리고 그렇습니다.
네, 댓글로도 달아주셔도 돼요.
댓글과 구독으로 같이 반복 공부를 합시다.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오, 음, 하나의 의미가 좋다, 막 크다.
Because it means a lot to us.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어, 네, 이렇게 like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게 저에게 큰 의미입니다.
이렇게
It means a lot to us.
맞다, 맞아요. Means a lot to us.
It means a lot for us. 아니면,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see you next week.
<laughs> 급마무리. See you next week.
<laughs> Bye bye.
Bye bye.
<laughs>